여러분, 사는 것 자체가 모험이라는 생각 많이 하시죠? 사주를 알면 더 이상 삶이 모험이 아닌 계획이 되고요, 전략이 됩니다. 이길 때 나아가고요, 질 때 안 하는데 어떻게 안 될 수가 있어요. 지금은 점을 보는 시대가 아니에요. 사주는 철저하게 데이터 프로세싱이고요, 명리학은 나라는 사람이 오늘 가장 정교하게 해석하는 굉장히 좋은 툴이에요. 그저 남의 해석을 듣고 아, 나는 이렇구나, 이게 아니고요, 스스로 내 인생의 전략을 세워놓고 나면 언제 뭐 해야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휘둘리지 않고 내 흐름을 보면서 언제 움직일지 언제 기다릴지를 스스로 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보시죠. 사주를 알면 삶이 훨씬 명확해집니다. 우리는 인생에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참고 견디는 데 씁니다. 견디기만 하는 것도 타이밍이 있고요. 나는 조금 지치려고 했던 건데 알고 보면 성장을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건 고생이 아니라 견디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인생이 되게 가치 있죠. 저는 그래서 사주를 데이터를 제공하고 어떤 판단을 잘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 라는 관점이지, 점을 잘 봐서 너네들의 인생을 바꿔줘 안 바꿔줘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선택이 있으니까 결정해 보시죠, 이렇게 말하는 게 저의 관점입니다.